수고했네, 제자들이여. 자네들이 참으로 자랑스럽고. 신의 죽음은 참으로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네.
그의 죽음을 절대로 헛되지 않게 하겠습니다.
안심하긴 일러. 마지막으로 남은 어둠의 추종자가 있거든.
그자를 잡으면 집에 갈 수 있나요?
아니, 당분간 그럴 일은 없을 걸세.
왜죠? 약속을 했잖아요.
특별 임무가 추가로 내려졌어. 마지막 추종자를 잡아도 향후 10년간은 집에 못 돌아간다.
그 특별 임무가 뭐죠?
비밀일세.
이건 말도 안 돼. 특별 임무가 있었다면 솔직히 우리한테 말했어야 해. 제노, 진정해. 아니, 저들은 우리를 전쟁 무기로 생각하고 있어. 우리가 이대로 당하고만 있을 순 없잖아. 당장 정부에 이걸 항의해야겠어. 안 돼, 제노. 정부의 명령은 의무적인 일이야. 항의해봤자 소용없을 테고. 지금으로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없어.
응? 그래서 제고 프로젝트를 지금 실시하시겠다는 겁니까? 그래, 이제 그 망한 놈들도 없어졌으니 계획에 차질이 없겠어. 시민들의 반발이 클 겁니다. 시민들은 어차피 내 통치하에 있어. 그들은 불만을 표시할 뿐 아무것도 하지 못할 거야. 포탈 크로스들은 어떡합니까? 반항하는 자들이 있으면 무조건 죽여버려. 좋을 때 써먹다가 뒤로 전부 불태워버려. 저들도 사람입니다. 기계가 아니라고요. 전부 다 제 제자들이란 말입니다. 이건 명령이다! 이 메시지를 상교 MF에게 전달한다. 우리 다 죽일 거야. 우리 고향은 전부 정부의 손에. 의장님, 방금 우리의 정보를 담은 메시지가 누구한테 공유됐습니다. 뭐라고? 그거 정말 큰일이군. 여기 13월 발령난다. 당장 모든 포탈 크로스를 다 쓸어버려. 그건 불법 아닙니까? 더 이상 내 말에 토를 달지 말게라, 스카이님. 방금 잡은 자는 세뇌시켜. 지구 있어된 기억을 모두 없애고. 알겠습니다. 일어서. 일어서라고. 일어서.